갓성비 육아템 언박싱, 햇살콩 말씀기도와 키즈 LP 등 아이를 위한 꿀템들을 만나보세요. 합리적인 가격에 육아의 즐거움을 더해줄 제품들을 소개합니다. 5위입니다. 햇살콩 말씀기도 365로 매일매일 선물 같은 하루를 시작하세요. 말씀과 기도로 채워가는 행복한 여정. 지금 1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사랑스러운 당신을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. 4위입니다. 아빠와 함께 즐거운 시간. 블레이징 타이거 3단 합체 미니카 종이접기를 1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앤제이BOOKS의 멋진 미니카 시리즈로 아이와 즐거운 추억을 만들어보세요. 3위입니다. 2024 리딩튜터 주니어 4 개정판으로 영어 실력 up. 웅진북센의 Level4 영어 학습 전집을 10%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영어 실력 향상의 즐거움을 경험하세요. 2위입니다. 어린이의 사회성 발달을 돕는 데일 카네기 인간관계론 전집, 제제의 숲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10% 할인된 12,420원의 아이의 행복한 성장을 응원합니다. 1위입니다. 아이들의 감성과 창의력을 키워줄 키즈 LP 토토 전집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30% 할인된 가격으로 150장의 풍부한 사운드 카드와 함께 즐거운 학습.